네, 박수가 나오고 있네요. 네 분 반갑습니다. 함께 인사드릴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예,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어, 먼저 뭐 인사드리기 전에 어, 며칠 전 비통한 소식으로 어, 저희들이 사실은 깊은 슬픔과 애통함 속에 여러분들께 이 자리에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아, 브로커팀 전체를 대표해서 고 강수연 선배님의 명복을 삼가 빕니다. 어, 개인적으로 삼 년 만에 어, 이 자리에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님 신작과 함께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반갑고 예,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이번 브로커에서 동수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브로커에서 소영 역을 맡은 이지은 아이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주영 씨,
네, 안녕하세요. 우선 이렇게 자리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브로커에서 이형사 역할을 맡은 이주영입니다.
네. 어떠십니까?
어, 뭐 영광스럽게도 또, 어, <laughs> 어, 훌륭한 감독님들 또 훌륭한 배우들하고 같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런, 어, 영광을 누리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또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님이 최초로 또, 어, 한국 영화를 연출하시고 또, 또 새로운 우리, 음, 훌륭한 배우들과 같이 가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네,
예.
네, 그때 이 년 전에 발표만 하고 끝났죠. 네, 발표만 하고 끝나서 좀 아쉬웠는데, 네, 이번에 이렇게 또 감차, 아, 갈 수 있게 돼서, 그리고 또 팬데믹이 이제 거의 끝나가는 상황에 갈 수 있게 돼서, 네, 굉장히 좋습니다.
맞아요. 음,
네.
네,
저도 정말 영광이고요. 어, 또 경쟁 부문으로 또 초청이 돼서 살면서 또 이런 날이 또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laughs> 가서 열심히 배우고 눈에 다 담아오고 즐기다가 오고 싶습니다.
아, 응원합니다. 이주영 씨.
네, 저도 혹시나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만 하다가 이렇게 또 참석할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기뻤고요.
음,
어, 선배님들과 지은 씨와 그 감독님과 같이 가서 그 프랑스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좋습니다.
글쎄요, 그 육, 정확하게 연도는 기억이 안 납니다. 육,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육, 칠 년 전에.
부산 영화제에서 이제 미팅을, 첫 미팅을 가지시고, 어, 그때는 이제 브로커라는 제목은 아니었어요. 다른 제목이었는데 지금 브로커가 굉장히 좋고요, 제목이. 어, 그래서 이 얘기를 듣고, 음, 아, 저는 뭐, 뭐, 뭐 오래전부터 이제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님의 작품 세계를 음, 너무 좋아하고 또 팬이기도 하고, 어, 또 예술가로서 또 존경하는 예술가이시기도 하고, 그래서 그, 그런 제의 자체가 너무 영광스러웠고 또 얘기 자체도 따뜻한, 그러니까 고레에다 감독님 작품을 쭉 보다 보면은 이게 항상 뭐 어떤 선입견일 수도 있는데 얘기가 차가운 얘기 속에서 마지막에 따뜻한 어, 휴머니즘으로 끝나는 그런 작품일 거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브로커를 하다 보니까 아, 이게 고레에다 감독님이 가지고 있는 어, 정말 냉정하면서도 냉철한 현실에 대한 직시, 이런 것들이 어, 오히려 따뜻하면서 시작해서 차가운 그리고 냉정한 시선으로 이 사회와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세상을 바라보게끔 하, 그렇게 영화를, 영화의 세계가 펼쳐진다라는 느낌이 어, 그때 처음부터 어, 많은 감흥과 어, 정말 감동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새로운 도전이자 또 아주 설레이는 작업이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도 뭐 한 육, 칠 년 전쯤에 어, 동경에서 감독님 처음 만나서 얘기했던 게 아, 진짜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 뒤로 이제 계속 대화하면서 네, 과정을 쭉 지켜보다 뭐 여러 가지 일들로 조금씩 밀리고 하면서 결국 작년에 촬영을 하게 되고 네, 그리고 이제 드디어 개봉을 앞두고 있어서요.
음.
어, 뭐 감회가 새롭습니다, 진짜. <laughs> 네.
내가 새롭다. 네, 좋습니다. 우리 이주연 씨는 나의 아저씨 그리고 호텔 델루나 등 많은 분들이 인생 작품으로 꼽는 드라마, 인생 드라마를 이제 많이 해오시다가 이번에 첫 상업 영화로 브로커를 선택을 하셨어요.
네. 네.
출연 제의 받고 어땠어요?
어, 제가 시나리오를 받고 그 글을 다 읽기 전에 그 전에 이제 단편 영화를 찍으면서 배두나 선배님과 한번 호흡을 맞췄던 적이 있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선배님께 먼저 전화를 해서 한번 여쭤봤었어요. 먼저 캐스팅이 돼 있는 상태셔서.
음.
근데 배두나 선배님께서도 어, 그 역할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라고 얘기해 주시고, 네, 읽기 전에.
그거 이제 읽기 전에 이미, 그죠? 예.
그래서 아, 또 평소에 너무 제가 좋아하는 선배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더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대본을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
어, 스포일러가 되지 않는 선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그 극중에서 상영과 동수와 소영 그리고 혜진이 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해가면서 어, 그 대화를 나누는 씬이 있는데 거기서 소영이 어, 그 세 명에게 해주는 말이 있어요.
음. 음.
근데 그 말을 곱씹어 보면서 되게 마음의 울림이 많이 느껴졌고 또 인물들의 감정을 되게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시나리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어, 평소에 그 어릴 때부터 고레에다 감독님 영화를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또 한국에서 이렇게 작업하시는 어, 작업물에 제가 그 세계 안에 어, 존재할 수 있게 되는 것만으로도 되게 어, 영광이라고 생각했었고 네, 즐겁게 작업했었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그 이야기 좀 해주시죠, 감독님.
あの <clears throat> コロナのことがあって家にこもってた時期にあの配信の韓流ドラマにはまりましてですね、えー、もう正直に言うとマイ・ディア・ミスターを見て大ファンになってしまいまして、マイ・ディア・ミスターは後半ずっとあの伊集院さん出てくるとずっと泣いてるっていう状況で、 <laughs> えー、もうこの人しかいないということでオファーをしました。
네, 그 코로나 상황 속에서 어, 집에서 계속 그 집콕을 하고 있을 때 그 스트리밍 서비스로 한류 드라마에 푹 빠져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나의 아저씨로 이지훈 음, 배우님 완전히 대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드라마 후반에는 이지훈 씨만 나오기만 하면 계속 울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역할에는 이분밖에 없다라는 마음으로 오퍼를 드리게 됐습니다.
伊集院さんはもう本当にね、イテウォン、イテウォンハマって、あの、に週見ましたけども、 <laughs> あの、彼女の存在がとても印象的だったので、えー、あの彼女も僕から名前を挙げました。
네, 이주영 배우님 말씀드리자면 어, 이태원 클라스에 제가 또 빠졌었거든요. 두 번을 어, 봤습니다. 그래서 그 드라마 속에서도 이주영 씨가 굉장히 존재가 인상적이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제가 먼저 이주영님과 함께 하고 싶다라고 어, 말씀드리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우선 네, 보육원에 몇 번 찾아가서 네, 보육원 출신 분들도 만나고 했었는데 대화를 좀 나눠보고 그, 그 마음을 좀 담으려고 했었고요. 네, 제가 그분들이랑 대화에서 느꼈을 때 어떤 그런 느낌과 어, 그리고 또 그분들의 아픔을 좀 담아내보자라는 그런 생각으로 네, 했습니다.
네.
강동원 씨보다 더 멋있게 나와야겠다. 예.
아, 성공하셨나요? 어때요?
예, 좀, 예, 멋있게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예. 아,
제작 보고에, 예, 그 의상을 보고 그냥 마음을 접었습니다.
네. 어, 그렇게 이제 영화 준비하면서 굳세게 마음을 먹었는데 오늘 마음을 접으신 거군요. 예.
아니 뭐 우리 강동원 씨는 뭐 영재라는 영화에서 너무 한 십, 십, 십이 년 전인가요?
맞아요. 십이 년 됐어요.
예. 너무 형제처럼 정말, 어, 정말 그 앙상블이랄까 호흡들이 너무 좋았던 그 기억이 있어가지고 낯설지가 않았어요. 예, 정말 오래된 막내 동생 만난 그런 느낌으로, 어, 그 마음이 정말 어떤 분석이 아니라 본능적으로 느껴지는 그런, 어, 케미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 상현이라는 인물은 흔히 볼 수 있는 약간 중년의, 어, 근데 과거의 어떤 삶이 그렇게 뚜렷하게는 보이지는 않으나, 어, 그런데 뭔가 좀 짐작이 되는, 어, 그렇게 뭐 이렇게 바, 아, 아, 앞서 말씀드렸듯이 뭔가 이렇게 행복하고 순탄치 않은, 아, 아니, 그 행복한 삶보다는 순탄치 않은 <clears throat> 어, 삶과 외로움과, 어, 어, 그런 걸 느낀 인물이 아닌가.
음.
그래서 이제 그 지금 하고 있는 일 자체는, 어, 좀 불합리한 일일 수는 있-, 좀 비도덕적이고 불합리한 일일 수는 있으나 본심은 굉장히 그 순수하고 따뜻한 감성, 그걸 또 그리워하고 그걸 추구하고 그 삶을 살고 싶은 어떤, 어, 생각들, 어, 희망들 이런 것들이 늘 이렇게, 어, 응축돼 있는 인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강동원 씨 조금 전에 송강호 씨가 또 이미 말씀을 하셨어요. 의형제 이후에 십이 년 만에 다시 호흡을 맞춰서 그냥 막내 동생 보는 것 같았다.
네.
강동원 씨는 어때요? 십이 년 만에 다시 만난 송강호 씨와의 호흡.
어, 저 개인적으로 느꼈던 건데 십이 년보다 호흡이 훨씬 잘 맞는 것 같은 느낌이 있었고요.
네. 훨씬 더 잘 맞는다. 어.
네. 어, 저도 이제 많이 자랐고
그렇죠. 더 깊어지고 서로가.
<laughs> 그래서 아, 뭐 연기 현장에서도 뭐 너무 네, 호흡이 좋았던 건 물론이고 이제 좀 더 저도 나이가 좀 생기다 보니까 좀 더, 더 대화도 더 잘 됐던 것 같고요.
음.
예.
이런 얘기 좀 그렇지만 송강호 씨, 강동원 씨 정말 참 잘 자라지 않았습니까?
예, 잘 자란 것 같아요.
<laughs>
예. 키도 더 자란 것 같고, 예.
십이 년 전보다 키도 더 자라고 마음도 자라고.
예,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엄마 역할은 처음이었어가지고 어, 작은 습관들 같은 거를 좀 어, 자연스럽게 보이려고 준비를 많이 하긴 했어요. 아이를 어떻게 안아야 되는지, 뭐 아이를 놀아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걸 준비를 하긴 했는데 사실상 극 안에서 소영이가 준비되지 않은 엄마 역할이어서 그걸 제가 안을 기회도 많이 없었고, 네, 그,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외적으로는 스틸컷이나 이런 데 예고편 같은 데서도 나오는 것처럼 좀 평소에 많이 시도하지 않던 스모키 메이크업이라든지 뭐 탈색 머리 같은 걸 이제 분장팀 어, 분들이 그 아이디어를 주셔서 제가 이렇게 하게 됐는데 그게 또 처음에는 약간 낯선 느낌이 있었지만 하다 보니까 연기에도 더 도움이, 몰입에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사실 이지은 씨가 그동안 연기로 많은 분들을 참 놀라게 했는데 이번에 송강호 씨가 놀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떠셨나요? 함께 호흡 맞추시면서.
음, 글쎄요, 뭐, 뭐 이지연 씨나 뭐 지금 오늘 같이 자리 못했지만 배두나 씨 그리고 이주영 씨 같은 경우는 늘 뭐 작품을 통해 가지고 감명받고 또 정말 놀라움을 주는 배우들이라고 생각했고요. <clears throat> 어, 이지연 씨 같은 경우가 이제 어, 지금 제일 마-, 밑에 있는 하단인가요? 하단의 사진이 그 옥상에서 세 분이 나누는, 어, 그 배두나 씨, 이주영 씨, 이지연 씨가 이렇게 형사들과, 어, 나누는 대화 씬이 나옵니다. 그 이제 밤, 그 야간 촬영의 장면을 보고, 어, 그러니까 그 배우로서의 가, 가지고 있는 테크닉도 테크닉이지만 그 어떤 진심과 진심을 전달하는 어떤 그, 어, 어떤 정확한 표현들 그리고, 어, 감정의 어떤 전달의 어떤 방식들이 너무너무 그 놀라웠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물론 다른 장면도 다 좋았지만 특히 이제 그 장면이 감정과 그리고, 어, 뭐, 어, 본인의 어떤 그 여러 가지의 어떤, 어, 느낌들을 전달하는 복합적인 장면이었는데 저렇게 정확하게 그리고 빈틈없이 그 완벽하게 표현할 수 있을까? 예, 그래서 따로 불러서 칭찬을 해줬어요.
아, 정말로요?
예.
그런 일이 흔치 않은데.
예, 흔치 않습니다.
예.
강동원 씨는 칭찬을 받은 적이 없죠, 저한테.
없어요, 없습니다.
예.
<laughs>
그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니 갑자기 가만히 있는 강동원 씨를.
예. 그 정도로 흔치 않은, 예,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예, 와. 그 순간 기억나세요, 지은 씨?
네, 너무 <laughs> 기억이 선명하게 나고, 그러니까 영화 촬영을 통틀어서가 아니고 사실 제, 제가 살아온 인생을 통틀어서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순간으로 남을 것 같아요.
네. 음.
아주 아주 오랫동안. 내가 이제 석양이 막 지고 있었고요.
어, 그것까지 다 떠올라. 그죠? 예.
<laughs> 선배님께서는 원래 이제 촬영이 미리 끝나셔서 퇴근을 하셔도 되는 상황이셨는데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 제가 촬영이 제일 늦게 끝난 날이었거든요.
어. 그날, 예.
막 차로 뛰어가서 선배님 고생하셨습니다. 왜 아직 퇴근 안 하셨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씬 모니터 했는데 어, 너무 이렇게 좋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어, 그래서 그러고는 이제 차 멀리 이렇게 멀어져 가시는데 너무 그 장면이 아름답고 뭔가 감동적이어서 <laughs> 영화의 한 장면처럼 그래서 눈물이 이렇게 고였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 말씀을 하시려고. 응. 영화의 한 장면처럼
네.
마지막 장면까지 완벽하네요.
네, <laughs> 눈물까지.
눈물이 한 방울 딱 고였던.
네, 그래서 저희 부모님한테도 제가 막 자랑을 했던 그런 순간이었어요.
아, 큰일 났네요, 송강호 씨. 이제 송강호 씨랑 같이 촬영하는 분들이 다 가셨는지 안 가셨는지만 보고 있겠어요, 끝나고. 다 기다렸다가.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극중에서 형사 캐릭터라고 하면은 조금 많이들 상상하시는 스테레오타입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 고레에다 감독님의 영화 속에 존재하는 인물들은 모두, 어, 뭔가, 음, 발견되지 않는 인간성 같은 게 있다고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어, 상현 일행을 쫓을 때에도 무조건적인 어떤 수사의 목적이 아니라 이 소영이 아기 엄마가 왜 아이를 버릴 수밖에 없었는지 그런 속사정 같은 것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또 이해하고 싶어하는, 어, 그런 면모가 극중에서 잘 글로 써 있었기 때문에, 어, 그런 면에서 좀 더 발전시킬 수 있었고, 또 두나 선배님과 같이 호흡을 맞추면서 그 두나 선, 정말 감독님 말씀하신 대로 차, 차 안에서만, 어, 씬이 정말 많았는데, 네, 근데 그 분위기를 두나 선배님 잘 이끌고 가주셨던 것 같고, 그리고 조금 더, 어, 형사 캐릭터라고 해도 좀 콤비 같은, 약간 만담 콤비 같은 <laughs> 재밌는 좀 유쾌한 분위기가 살 수 있도록 많이 이야기를 하면서 만들어 나갔던 것 같아요.
잠복을 하니까.
네.
차 안에서 함께 이제 촬영을 하면서 의자매를 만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이겠어요.
네, 두나 선배님이랑은 네, 촬영 끝나고도 정말, 어, 많이 연락하면서 지내고 있고, 네, 크게 의지를 하면서 찍었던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네.
제가 듣기로는 육아 마스터가 되신, 되셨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동원 씨?
아, 저요?
예.
어, 저기 극 중에 그 혜진 역할을 맡은 승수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너무 귀여워서, 예, 그리고 어떻게든 최대한 즐겁게 촬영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열심히 놀아줬습니다.
저는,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정말 강동원 선배님께 많이 의지를 했고요. <laughs> 아이들과 정말 재밌게 놀아주셔서 아, 하마터면 저도 놀아달라고 할 뻔 할 정도로 너무 재밌게 놀아주셔서 <laughs> 이렇게 조금만 더 오래 찍었어도 시도를 해봤을 텐데 <laughs> 그래서 어, 그 현장에서 선배님께서도 피곤하실 텐데 항상 아이들을 먼저 챙기시고 정말 열심히 놀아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런 체력도 어, 있는 그런 배우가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한 번쯤은 얘기해보지 그랬어요. 아. 어, 체력도 겸비하고 그런 또 순수한 마음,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어, 정말 저는 한국인이지만 사실 진짜 고레에다 감독님 일본 분이신데 어떻게 이렇게 <laughs> 곳곳에 예쁜 장소를 잘 찾으셨을까 정말 놀라웠었고요.
이런 장소를. 음.
어, 울진, 경상북도 울진이라는 곳은 조금 생소했었어요. 근데 울진 촬영이 좀 기억에 많이 남고 저희가 울진에서도 또 숙소 생활을 또 길게 했었는데 어, 그때 뭐 휴차 때마다 뭐 바닷가도 가고 근처에 카페도 가고 막 이러면서 어, 힐링을 많이 했었고 정말 그 촬영 장소 전체가 다 어떤 휴양지 같은 <laughs> 느낌이었어서 일하는 느낌보다는 좀 어, 내가 지금 쉬고 있나? 이런 예, 감각을 느낄 정도로 정말 예, 그렇게 촬영했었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면 이거
정말 자유롭고 편하고 그리고 무궁무진하게 배우의 어떤 감성들을 이렇게 존중해주고 끄집어내주고 주시고 그런 어, 작업들이 처음에 약간 놀라웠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그 거장 감독님들은 공통점이 다른 게 없구나. 예. 배우들한테 다 맡기구나. 예. 그런 이런 느낌. 물론 그 안에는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정리가 되어 있겠죠. 예. 그런데 작업을 할 때는 본인의 얘기보다는 배우들의 얘기를 듣고 싶어하고 배우들의 어떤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것들. 어, 역시 고레에다 감독님도 어, 다른 거장 감독님들하고 다를 바 없이 그런 점에서 굉장히 훌륭한 에, 작업 형태였던 것 같습니다. 예.
아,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크랭크인 하기 전에 봉준호 감독님께서 식사를 같이 하자고 이제 제안을 해주셔서 함께 이야기를 나눌 시간이 있었습니다.
어, 그때 그 영화를 만드는데 앞서서 어, 봉 감독님께서 여러 가지 좀 조언을 주셨었는데, 어, 외국에서 찍는, 영화를 찍는데 좀 불안한 그런 마음들도 있겠지만, 현장이 시작되면 그냥 무조건 송강호 배우에게 맡기면 괜찮다. 어, 송강호라는 존재는 어, 태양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어, 그 송강호 배우라는 태양과 같은 존재로 인해서 현장이 모두 밝게 비춰질 것이고 촬영은 잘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었습니다. 실제로 작업을 해보니까 어, 실제로 그랬습니다. 그래서 정말 안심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예, 촬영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어머나, 송강호 태양설. 네. 네. 자, 이제 꼭 그 아까 어, 이게 어, 소름 끼칠 정도로 석양이 흐를 때 그런 말씀. 어. 해 지기 전엔 어디도 가지 마세요. 예.
그 어떤 우리의 삶의 가치가 어떤 것이 중요하고 우리가 지금 어떤 걸 잃어가고 있구나, 이런 얘기들을 할 수 있다는 게 이게 이제 국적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의미 있는 시간들을 우리가 긴 일 년이라는 시간을 통해 가지고 완성돼, 완성되는 이 시점에서 이렇게 같이, 어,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된다라는 것이 굉장히 이렇게, 어, 음, 흥분이 됩니다. 그래서 흥분이 되고 너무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어, 뭐 고레에다 감독님이나 모든 분들에게, 오늘 와 주신, 어, 기자님들께도 마찬가지고 감사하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강동원 씨.
네, 우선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영화 이제 유월, 아, 그리고 이게 온라인으로 중계가 되고 있는 건가요? 아, 아니군요.
아닙니다. 오늘 오프라인으로 브로커가 이제 활짝 문을 열었습니다.
아, 네, 아, 네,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어, 저희 영화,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주연 씨.
네, 굉장히 따뜻한 영화고 그러면서 생각할 거리도 많아지는 영화고 더불어서 한국 곳곳에 어, 낯설면서도 이렇게 정다운 그런 모습들이 시각적으로도 너무 아름답게 담긴 영화니까요. 많은 분들이 극장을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주영 씨.
네, 이렇게 어, 많은 분들이 브로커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저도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고, 저도 아직 영화를 못 봤는데요. 네, 칸 영화제에서 그리고 어, 한국 개봉을 하고 왜 그렇게 이제 상영이 지속이 될 텐데, 네, 계속해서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브로커 파이팅! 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예, 브로커 제작보고회를 마치겠습니다. 이쪽으로.